안녕하세요. 골프해부학의 김강연 프로입니다. 골퍼분들의 실력이 향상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롱아이언과 숏아이언을 어, 치는 방법 중에 어떻게 쳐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노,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롱아이언은 채를 길게, 템포를 길게 가져가서 마치 클럽이 볼을 지나가듯이 약간 가볍게 맞는다고 그러죠. 숏아이언은 그 반면에 우리가 가파르게 들어 올려서 밑으로 떨어뜨려서 그 떨어지는 힘에 의해서 쿵 약간 무겁게 걸리죠. 자, 근데 중요한 거는 그런 느낌이 나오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그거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제가 조금 더 가까이 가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게 페어웨이라고 쳤을 때 저희가 숏아이언은 클럽이 위로 올라갔다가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요 지금 보이는 요 우리가 리딩 엣지 맨 밑에 부분에 아래에 있는 이 부분이 밑으로 들어가면서 치고 빠져나갑니다. 그러나 저희가 롱아이언의 경우에는 볼이 왼발 쪽에 있기 때문에 원이 크게 들어가서 약간 완만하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볼이 맞을 때 완만하게 들어와서 지금 이 부분 볼이 달 때 보다시피 여기에 있는 이 부분 여기보다는 약간 위로 올라옵니다. 길수록. 그래서 볼이 맞아서 들어갈 때 여기서 이렇게 눌러서 나갑니다. 그 부분의 차이 때문에 때로는 숏아이언은 쿵 하고 굉장히 무겁게 걸리기도 하고, 롱아이언은 그 면의 각 위쪽에 맞기 때문에 오히려 가볍게 걸리는 느낌으로 쳐야지만 볼이 제 거리가 나옵니다. 한번 연습해 보세요. 감사합니다.